안녕하세요. 글로벌 비서학과 이십일 학번 신재은입니다. 어, 사실 저는 아직도 제가 벌써 이 학년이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 나사렛대학교 신입생으로 입학했을 때 드디어 꿈에 그리던 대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인가? 라는 기대감에 부풀어서 잠을 못 이룬 적도 꽤 있었습니다. 입학 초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비대면 수업이어서 학교 갈 일이 많지 않아서 정말 아쉬웠는데요. 학교에서 진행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과 기숙사 생활을 통해서 전국 팔도 다양한 곳에서 모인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무색해지게 대학 생활에 쉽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제가 학교 생활에 쉽게 적응할 수 있었던 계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기숙사 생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기숙사 생활을 통해서 대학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는데요. 집이 아닌 타지에서 타인과 생활하면서 이곳 쌍용동을 비롯해 천안의 여러 동네와 나사렛대학교 캠퍼스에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학교 행사 참여입니다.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행사가 비교적 적었지만 자립생활관 앞 광장에서 진행되었던 여러 가지 행사들과 지난 일 학기에 개최되었던 자바라 페스티벌 등을 직접 참여하고 체험해보면서 재미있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아리 활동입니다. 저는 작년 이천이십일 년부터 새롭게 생긴 글로벌 비서학과 홍보단 늘솜에 일 기부터 참여해온 경험을 통해 어, 학교 생활에 많은 것을 배우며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막 입학했을 땐 모르는 것이 많아 조금 힘들었지만 교수님과 선배님들께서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어, 지금의 홍보단 이 기 부원까지 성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동아리 활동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제가 생각하는 대학생활의 꿀팁이 동아리 활동과 같은 다양한 활동에 참여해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의 교류를 이어가면 그만큼 다양하고 풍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어서 대학 생활에서의 동아리 활동만큼은 꼭 한번 참여해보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일 학년 때는 박선아 교수님의 사무문서 관리와 심재건 교수님의 행정학개론, 조직과 인간관계, 그리고 박강철 교수님의 협업과 의사소통 과목을 수강했고, 어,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박선아 교수님의 비서 실무론, 심재건 교수님의 고객 만족과 마케팅, 박강철 교수님의 프레젠테이션 영어 과목을 수강했습니다. 먼저 저희 학과장님이신 심재건 교수님의 수업은 비서직을 비롯하여 여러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다양한 분야의 과목을 가르쳐 주십니다. 학생들의 리더십 및 개개인의 자질을 높여줄 수 있는 발표와 토론 수업을 통해 내용을 더 깊게 이해할 수 있게끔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실무하면 바로 저희 박선아 교수님이신데요. 박선아 교수님께서는 수년 동안 직접 여러 기업의 비서직으로 근무하시면서 얻은 지식과 정보들을 학생들에게 나누어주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십니다. 미래의 비서로서 꼭 필요한 부분인 문서 관련 업무와 학생들이 일일 비서가 되어 실기에 대비하는 수업을 통해서 비서직에 대한 이해도와 실무 능력이 향상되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박광철 교수님입니다. 박광철 교수님의 수업에서는 학생들의 말하기 실력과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연습을 시켜주심으로써 외국어에 쉽고 재미있게 다가갈 수 있도록 끊임없는 지지를 해주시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세 번째 질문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 학년 전공 과목에는 제가 수강했던 비서 실무론, 고객 만족과 마케팅, 프레젠테이션 영어 외에도 웹오피스 관리, 자료 수집 및 분석이라는 과목과 이 학기에 열리는 경영지원론, 고급 비서 실무론, 커리어 영어, 다문화 이해와 비즈니스와 같은 다양한 과목들이 있는데요. 이 수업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 내용은 고객 만족과 마케팅 과목에서 마케팅을 주제로 발표를 했던 것입니다. 어, 발표 수업을 통해 올바른 발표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었고 과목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마케팅에 대해 부족했던 부분도 채우면서 시험에 대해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유용했던 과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미래의 예비 대학생 여러분들도 대학생활에 대한 로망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저희 나사렛대학교 글로벌 비서학과 공공행정 전공에서 꼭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글로벌 비서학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신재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사렛대학교 글로벌비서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이공학번 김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 학년이 되면서 받았던 여러 가지 질문들을 바탕으로 간단한 큐 앤 에이를 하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삼 학년은 본격적인 취업 준비를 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학과 수업을 열심히 듣고 동시에 과연 내가 어떤 분야에서 일을 잘할 수 있을지, 그리고 지원하고자 하는 기업에서 원하는 인재상이나 스펙 등이 무엇인지를 직접 찾아보면서 이제 저의 미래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려나간다고 다짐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현재 여섯 개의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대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자격증을 취득해본 경험이 없어서 일 학년 때 아이티큐 마스터 자격증을 시작으로 컴알, 전산회계, 에이치에스케이, 토익, 비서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컴알은 교양 수업과 병행을 하면서, 그리고 토익과 비서 자격증은 전공 수업과 병행하면서 취득을 하였습니다.
어, 제가 토익과 관련해서 도움이 많이 됐던 수업은 아무래도 저희 학과에서 매 학기마다 열리는 영어 전공 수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토익은 대부분 비즈니스 관련 내용이 출제가 되는데 아무래도 꾸준하게 비즈니스 영어를 배우는 저희 학과 학생들한테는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엘씨를 공부할 때는 dictation을 연습한 다음에 이제 동사와 연결사를 중심으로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데 중점을 뒀고, 저는 특히 알씨가 좀 많이 약한 편이어서 지문을 읽고 해석하는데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제 기준에서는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모의고사를 여러 세트 푼 다음에 그중에서 자주 등장했던 단어를 찾아서 최소한 이거는 외우자라는 생각으로 단어 암기량을 조금씩 늘려나가니까 그 뒤로 지문을 읽을 때 자신감이 조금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긴 지문을 읽을 때는 평소에 속독하면서 정확하게 읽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를 정말 절실하게 느꼈고, 내가 그 상황에 실제로 놓여 있다고 생각하고 읽으면 집중이 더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한 부분을 한 번에 끌어올리기보다는 근본적인 문제를 찾아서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는 방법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고학년이다 보니까 요즘에 미래에 대한 고민이 부쩍 많아졌는데 일단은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나에게 추후에 좋은 인턴 자리가 생기면 꼭 한번 지원해보자는 생각으로 남은 학기를 보낼 예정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Q and A 몇 가지를 같이 해봤는데요. 어, 학우 여러분들도 이런 간단한 질문들을 통해서 자기 객관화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앞으로도 저희 학과 유튜브에 어, 다양한 영상들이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비서학과 사 학년 이세봄입니다. 네, 저는 현재 졸업을 앞두고 있는 사 학년입니다. 어, 사 학년까지 오는 동안 정말 많은 것들을 경험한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먼저 학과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입학하자마자 학생회 임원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획부 부원으로 활동하면서 선배님들의 배움 아래 다양한 학과 행사에서 도움이 되고자 노력했습니다. 특히나 학생회는 우리 학과를 대표하여 학우를 위해 봉사하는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갖고 솔선수범한 자세로 행하여야 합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이대 비서학회, 글로벌 비서학과 이십 주년 기념 및 추계학술대회 등 중요 행사에서 의전을 담당함으로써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은 지금도 맡고 있는 홍보단 단장입니다. 저의 대학 생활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학과의 특화된 장점을 널리 퍼뜨리고자 개설된 자율동아리로 제일 기 단장부터 맡게 되어 어, 홍보단 단원 학우들과 함께 지금의 홍보단까지 꾸려왔습니다. 운영 체계를 갖춤과 동시에 홍보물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면서 보다 더 학과를 알리는 데 열심히 노력하였습니다. 이러한 학과 활동 경험을 바탕으로 조직 문화에 대하여 좀 더 깊게 생각할 수 있었고, 개인의 이익보다 사회 및 단체의 이익을 위한 몸과 마음가짐을 갖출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반면에 후회했던 점을 꼽자면 저는 자격증 취득이 천천히 이루어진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 학년 때 컴퓨터 활용 능력과 비서 자격증을 취득하였고, 삼 학년 말에서 사 학년 초반에는 워드 프로세서를 취득하였습니다. 어, 아직 취득해야 할 자격증이 남아있는데 조금 더 일찍 취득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에 후회가 되고 있습니다. 전공 과목 중에 학과장님 수업인 공기업론을 수강하였습니다. 그때 이제 학과 생활, 즉 학생회, 동아리 등 적극적으로 참여한 학우 중에 공기업론을 수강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공공기관 임원비서 인턴을 지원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대로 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보았고, 어, 중간에 코로나십구로 인해 취소되었다가 다시 재차 진행되어 삼 학년 겨울에 다시 지원하고 면접을 본 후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보다 훌륭하고 이력서가 화려한 친구들과 함께해서 걱정이 됐었는데 제가 조금 운이 좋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현재 저를 담당해주시는 과장님과 함께 임원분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또 학교 수업과는 다르게 제 피부로 직접 현장감을 느낄 수 있어서 저에게 큰 배움을 얻을 수 있는 인턴 생활입니다. 기본적인 응대 업무와 사무환경 조성, 그리고 이제 요청하시는 다양한 사안을 해결해드리는 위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찬 및 숙소 예약, 경조사 업무 처리 등, 어, 과장님께서 교육해주신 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된 거는 우리 글로벌 비서학과라서 가능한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졸업반을 앞둔 취업준비생으로서 걱정이 앞선 것도 사실입니다. 어, 내가 과연 취업에 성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과 준비가 덜 된 느낌이 나서 이제 자신감이 간혹 하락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잘하고 싶은 욕심이 강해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런 시간일수록 더욱 자기개발에 최선을 다하며 적극적으로 학과 활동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직 사 학년이 되지 않은 후배 학우들에게 제가 조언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 학과 활동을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저희 학과 활동이 인턴 합격의 비결과 더불어 인턴 생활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방학을 잘 활용하여 취득해야 하는 자격증을 가능한 한 빠르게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원하는 직장으로 취업하길 간절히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